코로나 때문에 이런 행사들이 많이 그 취소가 돼서 되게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아이섹이 개최되게 돼서 대해서 되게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미지 내 개인정보라고 하면 다들 좀 생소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어, 개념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요즘 보통 어떤 문서들을 보실 때 보시면 어, 그걸 따로 뭐 필기를 한다던가 어, 뭐 그 타이핑을 하다던가 하지 않잖아요. 간단하게 핸드폰으로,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다시 뭐 쉽게 뭐 편리하게 보신다던가 아니면 관리를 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문서를 뭐 작업하실 때도 어떤 최종본으로 관리하실 때 보시면 피디에프로 변환해서 어떤 관리를 하시고 그런 경우들을 많이 갖고 계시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그 문서 안에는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고 회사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중요 정보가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같은 경우는 재난지원금이라고 해서 어떤 뭐 가족관계 증명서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 주민등록 등본 같은 거를 어 사진으로 찍어서 동사무소에서 발급받아서 사진을 찍어서 제출했던 경험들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 개인정보들이 다소 포함되어 있죠. 그런 시대적 환경 속에서 저희 얼마 전에 나온 그런 뉴스입니다. 뉴스였는데 이천이십 년 국감에서 온라인 개인정보 유출이 최근 삼 년 사이에 굉장히 폭증했다라는 기사가 있고요. 그리고 개인정보 관리 감독을 강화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공감하고 있고요. 그리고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얘기는 어, 단순히 뭐 해킹 시도가 늘었다기보다는 어떤 개인, 어, 기업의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관심과 그 기술 수준이 거기에 못 따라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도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해킹보다는 직원의 실수라든지 어떤 관리 소홀에 의한 부분으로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부분이 대다수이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업의 개인정보 보호에 대해서 법적 책임을 강화해야겠다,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겠다는 얘기겠죠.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맞추어 저희는 그 새로운 기술에 맞, 맞는, 새로운 시대적 환경에 맞는 개인정보에 대한 부분들도 수준이 높아져야 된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도와 이천육 년도에 저희는 개인정보 유출의 심각성을 경험을 했고요. 그 이후에 개인정보 보호 제품들이 많이 개발돼서 출시돼서 나왔죠. 하지만 그런 제품들이 뭐 새로운 기술이 접목된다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많이 이루어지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저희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미지 오씨알에 대한 부분을 좀 착안을 했습니다. 요즘 많이 다루고 있는 어떤 이미지의 형태들이, 아, 그 문서의 형태들이 이미지이다 보니까 이미지 오씨알 부분이 새롭게 개인정보 보호 제품에 적용이 돼야 될 거라는 예감을 가지고 제품을 출시하고 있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개인정보 안전성 확보 지추, 조치 기준에 보시면 뭐 오 조, 육 조, 칠 조에 해당하는 제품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제품들은 다들 다 알고 계시는 제품들이고요. 그래서 뭐 디비 접근 제어 솔루션이라든가 아니면 홈페이지 개인정보 차단 솔루션, 서버 개인정보 차단 솔루션, 뭐 그리고 암호화 솔루션. 최근에는 접속 기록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그 이슈가 많이 됐었죠. 그래서 접속 기록 관리 솔루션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저희는 과연 허점이 어떤 부분이 있을까, 왜 이렇게 개인정보가 온라인상에 유출되는 부분이 많아졌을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이미지에 대한 부분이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판단을 하고, 그래서 홈페이지 개인정보 차단 시스템이라든지 서버 내 개인정보 어떤 스캔 솔루션이라든지 피씨 내 개인정보를 검출하는 솔루션에도 이미지에 대한 부분이 추가가 돼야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암호화 솔루션들 많이 이제 구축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대부분 보시면 어, 디비 암호화 쪽으로 개인정보를 다 암호화 솔루션을 통해서 구축을 하셨을 겁니다. 이제는 이미지가 포함된 문서에 대한, 그리고 비정형 문서에 대한 암호화들도 저희가 고민해야 될 시기가 왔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개인정보 접속 기록 관리 솔루션도 기존의 제품들을 보시면 와스와 디비 간에 디비에 있는 개인정보를 접속하거나 어떤 그 처리했을 때에 대한 그 접속 기록 이력인데요. 그 해당 이제 문서에 대해서 어떤 파일에 대해서 어, 해당 문서를 봤을 때도 접속 기록을 남겨야 되는 그런 이슈가 있을 겁니다. 그거는 이미지의 형태일 때도 많을 것이고요. 특히 뭐 재난지원금 신청 서류의 뭐 가족관계 증명서 같은 경우는 워드 형식으로 제출되지가 않거든요. 이미지 형식으로 제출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부분들도 접속 기록의 관리가 좀 필요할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메일을 통한 정보보호 솔루션입니다. 보통 기업의 중요 정보라든가 대외비 문서들은 그 유출 경로가 어, 이메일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디엘피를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다 차단을 하고 계실 텐데요. 기존의 그 디엘피 제품들도 아직 텍스트 기반의 차단 기능으로만 머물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미지에 대한 부분이 적용돼야 될 부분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이제 제품을 좀 그 설명을 드리기 전에 오씨알에 대한 부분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씨알은 저희는 이미 많은 부분에 적용돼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쉽게는 어떤 이미지, 아, 그 명함 스캐너 기능을 통해서 명함을 스캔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뭐 서버에 업로드가 된다든가 자기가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불법 주정차 단속 시스템이라든가 주차 관리 시스템에서 차번을 그 사진을 찍어서 그 번호를 인식하는 그런 솔루션들로 오씨알 기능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말 그대로 광학 문자 인식 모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이런, 이런 이미지 오씨알이 어떻게 해서 그 문자를 추출했는지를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게, 드리면요. 이런 주민등록증이라는 이런 사진이 있을 때, 어, 일단은 먼저 이미지 전처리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배경 부분과 문자 부분을 분리해서, 어, 문자를 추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내고요. 그리고 이런 사진들이, 어, 제대로 찍혀져 있는 경우가 드물어요. 뭐 삐뚤하게 찍혀졌다던가 아니면 좀 우-, 울퉁불퉁하게 찍혀졌다던가 이런 부분을 전처리 과정을 통해서 오씨알을 최대한 잘 인식할 수 있도록 과정을 만들어 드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나서 적용되는 것이 에이아이 그 기술이 적용됩니다. 딥러닝 기능, 기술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전처리 과정을 통해서 그 글자의 형태를 저희가 추출하게 내는데요. 일예로 주민등록증에서 주자라는 그, 그 어떤 형태를 추출해냈을 때 이 주, 주자라는 게 주민등록증이라는 단어야. 이거를 인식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 기반의 학습 기능이 포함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뭐 폰트가 다양할 수도 있겠고요. 형태도 좀 다양할 수 있기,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다 주민등록증은 주민등록증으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학습 기능과 또 그, 그 알고리즘이 적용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이미지 에이아이 기반의 오씨알 모듈을 할 수 있는 자체 기술을 개발하고 엔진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문서 파일에서 개인정보를 탐지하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미지 파일 자체 내에 개인정보가 포함될 수 있지만 문서 내에 어, 이미지를 첨부해서 사진을 찍어서 첨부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텍스트와 이미지를 먼저 분리를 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텍스트와 이미지를 분리한 상태에서 텍스트에 대한 부분은 기존에 저희가 뭐 했던 방식 그대로 문자열을 추출해내는 방식으로 추출을 해내고요. 이미지에 대한 부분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미지 오씨알 부분이 담당하게 돼서 개인정보라든지 중요 정보를 추출하게 됩니다. 이때 추출하게 된 어떤 그런 정보들이 개인정보 패턴을 통해서 추출하게 됐다면 개인정보 보호 제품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디엘, 그 뭐 대외비라든가 중요 정보에 해당하는 경우는 어, 디엘피 솔루션이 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기존의 이제 개인정보 보호 솔루션입니다. 홈페이지 개인정보 차단 솔루션은 아시다시피 텍스트 기반으로만 개인정보를 탐지하고 차단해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이미지 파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미지 파일에 대한, 어, 개인정보 차단 부분이 포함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 개인정보 차단 솔루션의 어떤 주요 기능들입니다. 그 문서 내에서 개인정보를 추출해내거나 그리고 어떤 뭐 검색어를 지정해서 중요 정보라든가 대외비에 대한 부분을 추출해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불건전 게시물이라든가 아니면 광고성 글에 대해서도 추출해내서 그것이 다, 다음번에는 우리 웹서버에 접근했을 때는 탐지하거나 차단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해줘. 기존에 있는 기, 기, 개인정보 차단 시스템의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기, 기존에 있는 제품들은 보시면 사용자가 홈페이지에 게시물을 올릴 때 개인정보에 대한 유무를 요 장비를 통해서 솔루션을 통해서 탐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게시물을 올릴 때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거나 하게 되면 그것을 탐지해서 차단을 하게 되죠. 저희는 이런 거를 업로드 차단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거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업로드보다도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는 경로에 있는 부분이 더 중요한 부분은 이 다운로드의 차단입니다. 그 게시물을 등록하는 것보다 게시물을 클릭해서 보는 사람들이 더 다수의 사람들이 클릭해서 보게 되죠. 그리고 인터넷 검색 엔진이라든가 네이버 같은 경우들도 들어와서 그런 부분들을 링크를 통해서 검색 엔진을 통해 그 정보를 저장, 저장하게 되고요. 이런 부분들의 위험성을 알기 때문에 키사 같은 경우는 공공기관의 웹페이지 같은 부분들은 어, 다 노출 점검에 대해서 외부에서 크롤링 방식으로 다운로드에 대한 부분을 어, 모니터링을 하죠. 이때 장비가 들어가서 사용자가 그 게시글을 다운로드 받았을 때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다던가 어떤 개, 회사의 그 중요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면 그것들은 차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개인정보에 대한 부분을 보다 더 어, 유출에 대한 방지를 하기 위해서는 꼭 다운로드가 차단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그 개인정보 안전성 확보 조치 기준 해설서에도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검색 엔진 등을 통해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 개인정보 보호 그 해설서에서도 다운로드에 대한 부분을 중요하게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다운로드가 차단될 때 당연히 이미지에 대한 부분도 어, 탐지가 돼야 되는 부분이 중요하고요. 요거는 저희가 이제 개인정보 사업을 하다 보니까 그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사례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보통 이제 이거는 그, 그 지자체의 어, 세월행정이라는 어떤 그런 민원 시스템을 예로 드는 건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사용자가 그 민원을 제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게시판을 통해서 외부망을 통해 어, 그런 민원들을 제기하는데요. 이때 업로드에 대한 부분만 차단이 돼 있다면 이 사용자가 게시글을 올릴 때만 차단을 하게 되죠. 근데 공무원분들은 요 내부망에 들어가서 그, 그 민원이 들어온 것에 대해서 처리하는 그런 그 답변이라든가 뭐 서류 같은 것들을 제, 제출을 하게 되죠. 이때 그 담당자의 실수에 의해서 중요 정보라든가 개인정보가 본인이 모르는 사이에 나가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앞단에서 그 업로드 때 막는 것도 중요하지만 최종적으로 어떤 중요한 문서가 나갈 때는 다운로드를 통해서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꼭 막아야 된다고 저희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얼마 전에 또 어떤 공공기관에 새로운 새올 행정 시스템을 한번 그 스캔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들어가서 이미지 스캔 장비를 갖고 들어가서 스캔을 다 해드렸었는데요. 그때 보니까 어, 그 이미지로 된 그 파일들에 대해서 개인정보가 검출된 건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주민등록증이 뭐 복사돼서 어, 어떤 문서에 첨부되어 있는 경우도 있었고요. 어떤 처방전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그 이미지에 대한 파일들을 저희가 검출해서 보고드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개인정보 노출 진단 방법인데요. 개인정보 노출 진단 방법은 크롤링 방식과 서버 스캔 방식이 있습니다. 이 크롤링 방식은 담당자가 그 유알엘 주소만 알려주면 외부 검색 엔진 로봇이 들어가서 그 해당에 되어 있는 링크들을 다 따라다니면서 정보를 조회하게 되는, 스캔하게 되는 그런 솔루션, 그, 그런 방식인데요. 이 방식에는 좀 단점이 있습니다. 그, 그 로봇이 들어가서 어떤 엔, 그 링크들을 다 따라다니면서 다운로드에 대한 부분을 처리하다 보니까 링크가 끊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롤링 방식으로 어떤 노출 전단 진단을 했으나 실질적으로는 그 디렉토리에 있는 어떤 파일들에 대해서는 정확히 다 검출을 완벽하게 검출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되죠. 그래서 점검은 하였으나 여전히 개인정보가 그 디렉토리 내에는 포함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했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다른 방식인 서버 스캔 방식을 제안을 해드립니다. 이 방식은 그 웹서버가 상전해 있는 네트워크 구간에 그 서버 스캔 솔루션을 어, 연결을 하-, 해서 직접 그 서버에 있는 디렉토리들을 완벽하게 다 스캔을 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완벽하게 그 디렉토리에 있는 그 파일들을 다 뒤지기 때문에 완벽성이라는 문-, 그 개인정보를 완벽하게 걸러드린다는 그런 장점은 있는데, 단점은 어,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서버를 설치해야 된다든가 사전에 조율 과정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스캔된 이미지 파일들은 어, 정말 한번 그 스캔을 해보시면 이미지 파일들이 굉장히 많이 검출이 될 거예요. 근데 이게 삭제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거를 어떻게 뭐 별도로 보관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담당자 스스로도 모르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저희는 최소한 그런 것들이 유출되었을 때 그런 부분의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마스킹을 좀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 어떤 주민등록증 사진이 발견됐다고 하면 그 개인정보가 포함된 그 주민등록 번호는 까맣게 마스킹을 해드리는 그렇게 제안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파우, 파일 다운로드에 대한 접속 기록 관리 방안인데요. 기존에 그 작년부터 접속 기록에 대한 부분이 규정이 굉장히 많이 강화됐죠. 그 다운로드한 그 내용이 발견된 때에는 그 사유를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개인정보 접속 기록은 디비에 들어가 있는 개인정보 접속 개인정보들을 처리했을 때 그 행위에 대한 접속 기록을 이력으로 남기고 로그로 남기고 관리를 하는데요. 즉 어떤 재난지원금 어떤 뭐, 어, 예를 들어서 주민등록 등본이다, 아니면은 뭐 가족관계 증명서다, 이런 파일을 봤을 때는 그 파일 내의 개인정보를 어떤 거를 받는지에 대한 부분은 검출이 현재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부분에도 이미지 오씨알 기능이 좀 적용돼서 확실하게 그런 파일들을 봤을 때도 접속 기록을 생성해내야 된다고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앞서 설명했듯이 보통 이제 그 재난지원금이라든가 어떤 서류를 제출했을 때 보면은 다 이미지 파일 형태로 다 제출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이미지 파일 형태들이 정리가 돼서 디비화 됐을 때 지금 현재 개인정보 처리, 그 개인정보 접속 기록 관리 솔루션들은 디비화 돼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접속 기록을 생성하고, 이런 이미지 파일을 어떤 담당자가 열어보았을 때는 접속 기록이 생성되지 않는 그런, 어, 지금 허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메일을 통한 개인정보 보호인데요. A 기업의 사례에서 보시면은 저희 쪽에 문의가 온 사항이에요. 그 하루는 그 이메일을 나가는 것들을 다 점검을 해 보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 보니까 이미지 파일을 통해서 회사 내의 중요한 정보들이 유출이 되고 있었다는 상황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직원들도 우리 회사에는 디엘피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텍스트 기반으로 해서는 어, 다 차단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사진을 찍어서 메일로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이미지 디엘피 솔루션에도 이미지 오씨알이 적용돼야 된다고 저희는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험사 같은 경우는 업무상으로 개인정보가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는 자료들을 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럴 때도 어, 기존의 외산 디엘피 제품을 쓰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 제품들이 텍스트 기반으로만 움직이다 보니까 이미지로 된 사진을 찍어서 유출하는 경우가 발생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런 어, 이메일을 통한 어떤 외부 유출을 할 때도 어, 이미지에 대한 부분을 다 검색을 통해서 개인정보가 있다고 하면 차단하거나 탐지해내고 로그로 남겨야 된다, 감사 로그로 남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미지에 대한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서류들이 이메일을 통해서 나가게 됐을 때에도 사전 승인을 거쳐서 그런 부분들을 관리를 하게끔 하도록 저희가 제안을 드리고 있죠. 이렇게 저희는 그 기존에 있는 다양한 개인정보 보호 솔루션들의 어, 어떤 지금 현재 시대적 흐름을 어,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새로운 기술들이 접, 그 접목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이 이미지 오씨알 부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차단 솔루션에 저희 이미지 오씨알에 대한 부분을 적용을 했고요. 그리고 다운로드 파일로드 접속 관리 솔루션, 그리고 서버 내 개인정보 스캔 솔루션, 그리고 개인정보 마스킹 솔루션, 그리고 이메일 어, 유출 방지 솔루션을 저희가 새롭게 개발을 해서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안에는 어떠한 구멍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미지 오씨알 기술을 접목을 시켜서 새로운 보안 솔루션들을 제안을 하고 있는 단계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저희는 전자 이미지 문서를 디비화할 수 있는 지금 많은 그 어떤 내부에 있는 자료들이나 문서들이 피디에프로 변환돼서 전자문서화를 많이 시켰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도 피디에프로 어떤 상존해 있는 자료들은 검색이 잘 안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디비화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홈페이지 개인정보 차단 솔루션 많이 운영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기존 솔루션들은 텍스트 기반에 대한 것만 차단이 된다는 거죠. 이럴 때 저희는 이미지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게 차단을 해야 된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미지에 대한 부분이 어떤 추가가 되다 보니까 서버에 부하를 일으킬 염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업로드와 다운로드 했을 때 기존 운영 중인 시스템에 절대 장애를 일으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기술적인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부분도 염려해서 뭐 처리 용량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미지 오씨알을 처리할 때 씨피유를 부하 분산 처리하는 방법, 다양한 방법들을 녹여서 그런 부분들이 가능하도록 솔루션을 어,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 다운로드 접속 이력 관리 솔루션인데요. 보통 기존의 솔루션들은 앞선에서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WebAS 서버와 디비 간에 있는 요 구간에 대한 부분을 그 정보를 그 transaction을 캡처를 해서 에스큐엘문과 그의 응답값을 통해서 개인정보를 개인정보를 취급하는 그런 이력에 대해서 로그를 생성한다고 보면, 그 저희는 요 앞단에 사용자와 WebAS 서버 사이에 있는 모든 포-, 패킷을 분석을 해서 그 안에 있는 이미지로 된 첨부 파일이던 아니면 문서 파일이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접속 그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다면 그런 이력을 관리할 수 있는 로그를 생성해 드리고요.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어떤 소명 관리 시스템이 있다면 연동을 시켜서 사유 관리를, 법에서 얘기하는 다운로드 사유 관리를 좀 더 명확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은 공무원 누가 뭐 재난, 재난지원금을 어, 처리하기 위해서 최씨 어떤 서류에 어떤 자료를 보았다, 가-, 가족관계증명서를 보았다, 그리고 그 가족관계증명서에는 누구누구 누구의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다, 이런 부분까지도 명확히 판단해낼 수 있는 접속 기록을 생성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 파일로 접수한 서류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이런 현황들을 그, 그 공공기관들은 다 그 통계치를 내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어떤 서버에 어떤 디렉토리에 어떤 종류의 어떤 개인정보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부분들을 관리를 하셔야 되고요. 그런 부분은 서버 스캔을 통해서 저희가 각각 그 웹서버라든가 WAS 서버에 존재하는 어떤 그런 개인정보들을 다 탐지를 해드립니다. 탐지하는 거에 뿐만이 아니라, 검출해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곳이 어떤 외부에 유출될 수 있는 경로에 있다고 하면 반드시 이렇게 마스킹을 통해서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부분을 막아야 된다고 저희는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메일을 통한 개인정보 유출 차단을 해야 됩니다. 개인정보뿐만이 아니라 이메일을 통해서는 중요한 정보들이, 대외비의 문서들이 많이 유출을 되게 됩니다. 그래서 기업들 같은 경우는 메일 발송 쪽에 이렇게 저희 이미지 오씨알 모듈을 설치를 해서 발송하기 전에 그 첨부 파일에 있는, 아니면 메일 본, 본문에 어떤 그 이미지를 스캔해서 첨부를 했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대외비 정보라든지 개인정보에 대해서 탐지를 하고 차단을 해서 어, 사전 승인을 통해서 나갈 수 있게끔 하고, 그거에 대한 감사 로그들은 계속 증적을 해서 어느 날 어, 몇 시에 누구 아이디에서 어떤 어떤 자료, 자료들이 나갔고 했던 부분들을 다 감사 증적 로그로 남겨야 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그, 그 목표로 하는 솔루션인데요. 이미지 문서의 디지털화 솔루션입니다. 즉, 그 전자문서로 된 파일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실 텐데요. 그런 부분들을 사람이 일일이 어, 쳐가면서 그거를 디비에 디지털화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어떤 문서가 들어오더라도 아, 이것은 주민등록 등본이다. 아, 이것은 우리가 관리하는 서식 일 번의 문서이다. 이런 부분들을 자동적으로 학습을 통해서 알게 되고, 그런 부분들이 어떤 부분들의 정보들이 어, 디지털화해야 되는지 그런 것을 해드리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상당히 어려운 솔루션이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계속 개발을 통해서 어, 완전체의 제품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이런 이미지 오씨알에 대한 부분은 어, 단순하게 어떤 개인정보 솔루션뿐만 아니라 각종 그 시스템과도 연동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있고, 그런 업체들과 협력을 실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출관리 솔루션을 그 개발하신 업체들과도 지금 조인을 해서 어떤 새로운 제품을 좀 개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무슨 웹팩스라든가 아니면 복사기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스캔 어떤 제품을 갖고 있는 업체들과도 협력을 통해서 이미지 오씨알 기능을 통해서 자동적으로 어떤 파일이 저장된다든가 이런 부분을 개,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업무 시스템과도 연동을 한 어떤 이미지 오씨알의 제품이 나올 수 있겠고요. 그리고 망연계 시스템과 통한 어떤 이미지 오씨알에 대한 기능이 또 제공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파일 서버를 통한 이미지 오씨알에 대한 부분이 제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이런 새로운 신기술들이 제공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그 국감 자료에서 보시면 최근 삼 년 사이에 어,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건수가 굉장히 폭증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이런 이미지 오씨알에 대한 부분이 그동안에는 적용이 안 됐죠. 왜냐하면 이미지 오씨알을 처리를 하려면 굉장히 많은 리스, 그 리소스와 성능이 요구됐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런 것들을 획기적으로 개발을 해서 어떤 분야에도 적용할 수 있는 이미지 오씨알에 대한 부분을 개발을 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이미지 오씨알의 성능, 처리 성능에 대한 부분입니다. 처리 성능에 대한 부분은 사실은 동일한 조건으로 좀 처리 성능을 좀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은 있지만 지금 현재 상존하는 모든 이미지 파일 포맷에 대해서는 저희가 문자 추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어떤 문서에 첨부가 되어 있는 형식일지라도 다 그런 부분이 첨지가 가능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해상도 백 디피아이 이상 그리고 십 폰트 이상에서는 영어 문자, 숫자 이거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인식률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한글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 인, 그 인식률은 계속 저희 뭐 학습 모듈을 통해서 인식률을 좀 더 높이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개인정보 보호 솔루션에 완벽하게 적용이 되려면 이런 부분들이 점점 인식률을 높여가는 과정이 좀 필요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이런 이미지 오씨알에 대한 모듈을 가지고 새로운 뭐 씨피유 부하 분산 기술이라든가 그리고 이미지 문자 추출 기술 그리고 대용량 트래픽 처리 기술을 다 반영한 그 어떤 그 지에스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이미지 오씨알 부분을 통해서 지에스 인증을 그 획득했다는 그 자부심을 갖고 있는 그런 업체이고요. 이 부분 레퍼런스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뭐 개인정보 보호 솔루션들도 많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 사용 중인 어떤 뭐 디지털 문서화 솔루션들도 많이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의 그 솔루션들의 이미지 오씨알에 대한 신기술 부분이 접목이 된다면 보다 향상된 개인정보 보호를 할 수 있고 보다 효과적인 업무 처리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앞장서서 제안을 드리고 새로운 신규 기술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요번 그 행사를 통해서 이벤트를 좀 하게 됐는데요. 지금 각각 공공기관에 계신 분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운영 중인 그 웹서버나 와스 서버에 어떤 개인정보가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떤 한번 그 스캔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스가 요 바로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바 앞에 오셔서 저희 쪽에 그 신청을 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저희가 그 그 선정해 주시는 웹서버 한두 대에 대해서는 무료로 스캔을 해드리는 그런 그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순차적으로 그런 솔루션, 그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